아, 여기는 그 보목 쪽입니다. 보목. 자리물에 많이 먹는 보목 쪽입니다. 오늘 여기 서귀포 쪽 날씨는 열나 덥습니다. 온도가 오늘 많이 올라가네요. 하늘은 깨끗하고 날씨는 덥고 달리면 그래도 시원합니다. 잠시 촬영을 위하여 앞차를 제껴서 1번 뒤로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호경이 형, 우리 알공사회원님과 호경이 형이 앞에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제껴서 가보겠습니다. 이 도로는 약간 이국적일 수도 있겠죠. 저기 야자수가 양옆으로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상수 회원님이 우리 김PD님 딸을 태우고 가고 있습니다. <laughs> 딸이 없어서 그런가 딸을 태워보고 싶었나 봅니다. <clears throat> 자, 1번 우리 창욱이 형이 <clears throat> 로드를 봐주시고 계십니다. <clears throat> 야자수가 잘 보이나요? 여기 아마 13년식 로드킹일 겁니다. 이거 육지에서 가져온 거고요. 갖고 와서 뭐 만세 올리고 이것저것 해서 잘 타고 있습니다. 우리 창욱 형님의 로드 스타일은 막 달립니다. 막 달려.
지금 이 순간 멈출 수 없는 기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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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2번 상수. 요새 그 중국 관광객이 안 와가지고 우리가 상수가 돈을 많이 벌지 못하고 <laughs> 있습니다. 사드 문제 때문에. 뭐 사드 문제로 해서 중국인들이 안 들어와서 좋은 사람도 많고 안 좋은 사람도 많고 그렇습니다. 자, 우리 뒤에 타고 있는 희아는 오토바이를 이제 너무 많이 타서 여유가 넘쳐나네요. 자, 우리 호경이 형. 아, 로드킹 가져왔는데 예전에 타던 스밥이 안 팔려서 요새 걱정이 많습니다. 누가 우리 호경이 형 스밥 사가! 예, 우리 호경이 형 스밥 누가 좀 빨리 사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알공사회원님 텐덤을 위해서 울트라를 구입했는데 텐덤 할 분은 오늘 안 오신 것 같네요. 울트라. 근데 한번 타봤는데 저 되게 무겁더라고요. 자, 우리 명창호 회원님 오토바이 탄지는 막 오래 안 됐죠. 그래도 열심히 잘 타고 있습니다. 17년식 로드 글라이더. 아우라 소리가 우렁찹니다. 자, 이쪽은 정방폭포 윗도로네요. 정방폭포. 천지연 쪽을 거쳐서 아마 중문 쪽으로 가서 빵과 커피를 먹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점심은 짬뽕과 탕수육을 먹었는데요. 생각보다 맛이 없었습니다. 역시 제주도도 맛집이 많이 없고 맨 관광객만 꽉 차가지고 참 도민들에서 볼 때는 좀 그렇네요.
자, 우리 광록이 형 대구에서 사시다가 퇴사하셔가지고 제주도에서 삶의 여유로움을 찾고 계십니다. 제주도 항상 찬양하면서 바이크 타고 형수님이랑 맨날 놀러 다니십니다. 부러워요. <laughs> 자, 우리 누들루드 회원님 여기도 딸을 태우고 다니고 있습니다. 정윤이라고. 성격이 아주 까칠합니다, 우리 따님. 자, 천지연 쪽으로 오다 보니까 할리 세 대가 세워져 있었네요. 서로 손 흔들면서 지나왔습니다. 천지연을 뭐하러 가는지 모르겠는데 로드가 하여튼 가고 있습니다. 천지연 쪽으로. 우리 동호회 동영상을 제일 많이 찍어서 올려주신 우리 김PD님. 자, <clears throat> 천지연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도 뭐 관광객이 엄청 많이 오는 곳이죠. 서귀포 시내에 위치해 있고 여름철에는 도민들도 저녁에 바람을 쐬러 많이 오는 곳이죠. 근데 우린 왜 가는 건지 모르겠네요. <laughs> 가서 음료수나 한 잔씩 하고 갈 모양입니다. 아, 우리 창욱 형님이 천지연을 통과합니다. 아, 천지연 통과. 아, 일로 가면 도로 안 좋은데 오늘 한 명 또 꽉 나오나요? 제자리 꽉 나올 수 있는 아주 급커브가 있는 천지연 뒷도로.
자, 천지연 뒤쪽 꼬부랑길로 가는데요. 이 도로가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한테는 그리 좋은 도로가 아니에요. 아주 중간에 그 커브가 하나 아주 센 게 하나 있는데 그쪽에서는 속도를 바짝 줄이고 그냥 1단만 놓고 천천히 올라가야 됩니다. 자, 나무는 아주 이쁘네요. 자, 바로 이 도로인데요. 여기가 거의 뭐 한 150도 정도 되는데 어느 정도 된다고 해야죠. 하여튼 엄청난 급커브입니다. 이 도로가 아주 급커브죠. 저거 하나 외에는 뭐 큰 어려움은 아마 없을 겁니다. 아마 이쪽으로 나가면 바로 쇠소깍 쪽으로, 아, 쇠소깍이 아니구나. 외돌교 쪽으로 나가죠. 외돌교. 로드님이 외돌교 쪽으로 갈지 어디로 갈지 잘 모르겠는데, 아, 외돌교 쪽으로 가네요. 자, 아름다운 야자수가 있는 외돌교 쪽으로 저희가 방향을 틀겠습니다. 아이고, 코너를 도는데 또 <clears throat> 발판이 닿는군요. 자, 이쪽 그 야자수가 아주 이쁩니다. 외돌교 가는 길. 역시 제주도에서 자연경관은 서귀포가 아주 좋습니다. 서귀포가. 제주시보다는 서귀포가 훨씬 이뻐요. 육지에서 놀러 오신 분들 첫날 밤 잘 때는 서귀포에서 주무세요. 둘째 날은 제주시에서 음주가무를 즐기고요. 첫째 날은 서귀포에서 아름다움을 감상하며 뭐 그렇게 주무시면 되겠습니다. 숙박은 저희들은 잘 몰라요. <laughs> 집에만 가서 자가지고 숙박업체들은 저희가 좀 깡통입니다. 깡통. 아직도 해수욕을 하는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옷을 벗고 연락에 다니고 있습니다. 자, 관광객 한 명이 미친 듯이 손을 흔들어 주네요.
자, 외돌교 숲을 빠져나옵니다. 빠져나와. 그러면 바로 이제 일주도로를 만날 겁니다. 일주도로. 자, 한라산 보이시나요? 막혀가지고 한라산은 잘 안 보이는데, 한라산은 잘 안 보이네요. 구름에 딱 걸렸네요. 자, 한라산이 보일까요? 구름에 딱 막았습니다. 금방 또 할리 세대가 지나갔는데 제가 봤을 때 아마 육지팀 같은데요. 놀러 오셨나봐요. 즐거운 여행 하세요.